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제가 얼마 전 한 통의 메일을 받았는데요. 읽어보고 나서 유용한 정보인 것 같아 이렇게 공유하고자 영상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전국민 누구나 포인트를 현금으로 받을 수 있고 환경도 지키고 돈도 벌 수 있는 일석이조인 정부지원 제도가 있는데요. 정부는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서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제를 운영하기로 하였습니다. 일반 국민의 생활 실천 문화 확산을 위하여 이용 실적에 따라 인센티브를 지원하는 제도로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참여 대상은 일상생활 속에서 친환경 활동을 실천할 수 있는 국민들이 대상이지만 친환경 활동이라고 해도 특별한 게 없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실천 가능한 6개를 우선 선정하고 이후 국민 제안 등을 통해 추가로 더 확대할 방침인데요. 우선 회원가입을 하고 하나라도 실천을 하면 현금 5,000원을 지급해 주기 때문에 안 할 이유는 없는 것 같습니다. 실천 항목을 살펴보면 물건을 구입하고 전자영수증을 발급하거나 리필 스테이션으로 세제, 화장품 등을 리필하거나 음식 배달 이용 시 다회용기를 선택해서 주문하거나 차량 공유업체에서 무공해 차인 전기차 또는 수소차를 대여하거나 그린카드로 친환경 제품을 구매하거나 기후행동 1.5도씨 앱에서 실천 챌린지 연 4회를 참여하는 등 6개 분야 등에서 활동을 이행하면 실천 포인트가 적립되는데요. 지급 방식은 현금 또는 신용카드 포인트 중 선택을 해서 지급받으시면 되고요. 인센티브 내역을 살펴보면 가입 후 1회라도 실천을 하면 실천 다짐금으로 5,000원을 지급하고 전자영수증 발행 시 1회당 100원으로 1년간 10,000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전자영수증 발급업체는 갤러리아 백화점, 롯데 전체 매장이고요. 신세계백화점, 이마트 전체 매장, 현대백화점, 홈플러스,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및 365 플러스 매장 등을 포함한 6곳에 해당됩니다. 다음 리필 스테이션으로 세제, 샴푸 등을 리필하면 회당 2,000원씩 총 10,000원을 지급받을 수 있고요. 아로마티카, 아모레퍼시픽, 이니스프리, 슈가버플, 에뛰드, 알맹상점, 와플 등 7개 업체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다회 용기인데요. 음식을 주문할 때 일회용 용기 대신 다회 용기를 선택하면 1회당 1,000원씩 적립이 되고 최대 10,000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요기요 및 경기도 앱인 배달특급 2개 업체만 가능한데요. 빨리 전국으로 확대되었으면 좋겠네요. 무공해차 대여 시에 5,000원씩 총 25,000원을 적립받을 수 있고 친환경 제품 구매 시에는 해당 총 10,000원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우선 탄소중립 실천포인트 누리집에서 회원가입을 하시고 1월부터 5월까지의 활동 내역에 대해서는 2022년 5월에 일괄 정산해서 지급이 되고요. 6월부터는 매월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탄소중립 신청을 위한 홈페이지는 아래 고정 메모란에 메모해 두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누구나 가입할 수 있고 최대 7만원을 받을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작은 실천 하나로 환경도 지키고 돈도 벌 수 있으니까 저도 실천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